저희 별따러가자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인데요. 지금 먼저 당장 내세우고 있는 아이템은 라이더로그라는 아이템입니다. 라이더로그는 이륜으로 된 그런 마이크로 모빌리티에 대한 정밀 관제를 실시해서 모빌리티들의 불법 행위나 혹시 사고가 일어나진 않았는지, 난폭 운전이 일어나진 않는지 여러 가지 그런 정보들을 서버로 전송해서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사고가 난 방향, 그리고 사고의 힘, 충격량, 충격 방향 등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를 토대로 사고 상황을 3D로 시뮬레이터로 재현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의 센서 값을 통해서 학습된 정보를 바탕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 주행 상태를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. 혹시 사고가 난다든지 등의 정보도 바로 전송이 돼서 중앙에서 여러 대를 동시에 다 관리할 수 있게 된 ICT 시스템입니다. 테스트 필드를 사용할 때 가장 좋았던 점이, 저희 같은 경우는 불법 행위도 학습시켜서 관제를 해야 되는데 일반 도로에서는 불법 행위를 할 수가 없잖아요. 테스트 필드를 통해서 불법 상황을 연출해서 그 상황을 학습시키고 그 상황에서 테스트가 되는지 검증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 이륜차 사고 증가를 좀 어느 정도 예방을 해보고 이륜차 때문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나 배달하시는 분들의 고통 이런 것도 모두 같이 함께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